차체가 갑자기 느려지거나 속도가 아예 영부터 시작하는 구간들에서 라이더 여러분들은 고구마 백 개 먹는 느낌이 드셨을 텐데요. 이런 구간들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이것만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순식간에 이런 답답한 코너를 시원하게 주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오늘 배워볼 주제는 익시드의 활용입니다. 익시드는 브이원 엔진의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뒤에 브이원이 써져 있는 카트들만 사용 가능합니다. 브이원 타코미터에서 작게 표기된 이 부분에 주목해주세요. 이 부분이 익시드 게이지입니다. 주행하다 보면 이 익시드 게이지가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차량마다의 최소 익시드 충전 속도를 초과할 때부터 게이지가 충전되며 벽과 충돌했을 때도 익시드가 충전됩니다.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세 배 빠르게 충전되는데요. 공중에서 부스터를 끄고 익시드를 충전하는 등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죠. 차량마다 일정 게이지 퍼센트를 채웠을 때 발동 가능합니다. 최소 발동량을 넘었을 때 깜빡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때 익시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익시드는 X키나 스페이스바를 통해 사용 가능하며 조작키 설정을 통해 편의에 맞게 키 세팅이 가능합니다. 익시드는 총 네 타입이 있습니다. S, 쇼 타입입니다. 익시드의 지속시간이 가장 짧고 순간 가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B, 밸런스 타입입니다. 익시드의 지속시간은 평균이며 순간 가속도도 평균입니다. L, long 타입입니다. 익시드의 지속시간이 가장 길며 순간 가속도는 가장 느립니다. C, 바이크에 적용되는 익시드로 충전 속도가 매우 빠르며 익시드를 자주 발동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익시드 타입은 카트바디 설명에 커서를 올리면 확인할 수 있고요. 앞서 말한 최소 익시드 발동량도 확인 가능합니다. 특정 차량들은 익시드에 대한 차별된 정보가 있으니까 체크하면 좋겠죠. 일반적으로 익시드는 속도가 빠를 때 사용하는 것보다 속도가 느릴 때 사용하는 것이 효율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주로 충돌 후 사고 회복 용도로 사용을 하거나 주행 중 감속이 심할 때 속도를 올리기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아이템전에서 익시드는 지름길을 넘어갈 때나 공격 아이템을 맞아 속도가 느려진 채 다시 주행을 할 때, 혹은 마지막 구간을 역전할 때 사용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스피드전에서의 익시드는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기록을 내기 위한 타임 어택에서는 효율적인 구간마다 나눠서 쓰는 것이 더 효율적이지만 변수가 많은 멀티에서는 익시드를 아끼고 게임 후반부에 모아놓은 많은 익시드로 마지막 한 방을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익시드는 어느 구간에서 써야 효율이 좋을까요? 첫 번째로 유턴 구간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익시드 패턴으로 유턴 익시드는 드리프트를 하고 코너를 반쯤 이상 돌 때 발동을 해야 가장 효율이 좋고 다음 라인을 잡기에도 편합니다. 일찍 익시드를 사용하니까 라인이 어긋나는 것이 보이죠? 평소 달리던 라인과 다르게 이질적으로 주행되기 때문에 큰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잔디, 이 텔레포트 지형입니다. 대표적인 트랙으로 더블유케이씨 브라질 서킷과 설산 다운힐, 브로디 연구소가 있는데요. 차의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기 때문에 익시드의 효율이 극대화되는 구간입니다. 텔레포트 지형 같은 경우는 차의 속도가 영 킬로미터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꼭 익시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산 다운힐 같은 경우 벽에 강하게 충돌하며 케이블카에 진입하기 때문에 크래쉬 게이지가 발동되어 부스터를 한 개 얻는 판정이 됩니다. 그와 동시에 익시드도 충전되면서 케이블카를 탈출하며 한 번 더 익시드를 발동하는 빌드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예외적으로 브로디 연구소의 텔레포트 같은 경우 벽 충돌 판정이 아닌 낙하 판정이기 때문에 부스터는 하나 충전되지만 익시드가 충전되지는 않아요. 특수한 트랙을 주의하면서 익시드 빌드를 구상하면 좋겠죠. 세 번째, 점프대입니다. 점프대 같은 경우는 익시드를 통해 가속을 받아 멀리 점프할 수 있기 때문에 익시드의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풀 익시드를 모아 발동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맵으로 해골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들의 구간마다도 좋은 익시드 타입이 각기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슬로우 지형은 L타입, 점프대 구간에선 S타입을 선호하는데요. 이와 같이 리그를 볼 때도 선수들이 맵마다 어떤 카트를 선택하는지 보는 것 또한 즐길거리 중 하나겠죠. 몸싸움을 걸 때도 익시드가 유용합니다. 상대방이 드리프트를 하고 있는 타이밍에 익시드를 발동해 차를 돌려버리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사고가 나서 빠르게 라인을 극복해야 할 때, 상대방과의 몸싸움을 시도해야 할 때 익시드를 응용할 뿐 아니라 무궁무진한 활용 방법들이 있어요. 익시드의 활용법에 대해선 정답이 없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익시드가 무엇인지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리버스였습니다.